아오. 으아, 일났네. 일단 하나 깨고. 아오 씨. 아, 눌렀는데. 쟤들을 먼저 깨야겠다. 아니, 쫄몹 잡는 것도 힘들고. 너 이 자식, 너가 본체였냐?
别去了，这里是魂魄的归宿。
가지마. 여긴 혼백이 머무는 곳이고 넌 망자가
你一个 生灵，
除了他，没人能证明 我的清白。
아니야. 내 무죄를 증명할 수 있는 건 그 사람뿐이야.
既然你这么确定无疑，怎么还需要找武 将军作证呢？
그렇게 확신한다면 오장군을 증인으로 세울 필요가 있을까?
你心里也有疑 惑吧？
넌 분명 스스로도 의문이 있는 거야.
齐康公的作为无法与 田侯相比，你不过是一厢情愿而已。
제강공의 행위는 전우와는 비할 수 없지. 넌 그저 제멋대로 생각하고 있을 뿐이야.
我没有杀死我的父 亲，没有。
난 아버지를 죽이지 않았어. 절대 아니야. 왜냐면 내가 조종했거든. 일단 아닌 건 확실함. 일단 내 탓은 아닌 듯함. 오케이. 갑니다. 입장. 맵이 커지는데? 기분이 쎄하고. 아, 안다! 으악! 저쪽으로 가야 되나? 아, 누르고 있으면 더. 아! 이걸, 이걸 이제 알았다니. 근데 네가 떨어지면 안 될 것 같은데. 잘못 친 거 아니야, 이거? 아. 와!
흠, 지금 찍을 게 없구만. 너무 강화를 많이 했나? 화살 사거리. 내 릭 데스스타도 사거리 저렇게 됐으면 좋겠다.
不知死活的小 娃娃，果然追了上来。
기어이 죽고 싶은 모양이구나. 정말 따라오다니.
我没有杀害父亲，我没有。你亲 眼所见，你可以为我证明。
그래, 직접 봤잖아. 부조리를 더 이상 원하지 않는다면 나에게 협조해라.
这座尸海之山，
이 시체의 산이 바로 네가 누울 자리가 될 것이다. 둘이 서로 이제 싸우게 되죠. 넌 한번 근데 나한테 한번 지지 않았니? 아, 이런. What the fuck? 아야. 완전 난리네. 아, 이거는 H 쳐야 돼. 아, 어려워. 와, 어렵다. 뭐야 이거? 아, 패턴. 와, 씨. 되돌려치고 그런 건 생각 안 해야겠다. 아, 너무 많이 생각하니까 복잡하네. 그냥 붙어서 존나 패는 거다.
束缚武将军的那具尸骸被我打，他的灵魂 就此失了居所，眼看着 就要被自己 造出的尸海 山吞噬。
속박하고 있던 시체를 파괴했다. 그의 영혼은 갈 곳을 잃었고 자신이 만든 시체의 산에 삼켜질 처지가 되어 그의 혼백은 결국 내게 투항하게 되었다.
他的魂魄自动选择了投奔 我。
你又回来了，是想通 了，要 放下仇 恨。
또 돌아왔군. 이제 원한을 내려놓고 대의를 위해 힘쓸 셈인가?
我去了边疆大营，见识了那里的乌烟 瘴气，也见 证 了沿途百姓 的颠沛流离。
변경의 군영에 다녀왔습니다. 그곳에 처참함을 받고 정처 없이 떠도는 백성들의 고통도 잘 보았어요. 난 못 봤는데?
这一切 都是田 氏所害，所 以我要证明我的清白， 揭穿他的阴谋。
이 모든 것은 전씨의 악행 때문이니 전 제 결백을 증명하고 그자의 음모를 밝히겠어요.
这既是私怨，也是为民除害。
그러니까 이건 개인적인 원한이면서도 백성을 위한 일이에요.
世间一 切皆有因果，并非 一人之 力所能。
세상의 모든 것은 인과의 법칙이 있고 이는 한 사람의 힘으로는 어찌할 수 없는 것이다.
人心乱，天 下才乱；人心安，天下
사람의 마음이 혼란하면 천하도 혼란하고 그 마음이 안정되면 천하도 안정된다.
人心乱， 也是这些奸 佞 小人 贪得无厌所致。
사람의 마음이 혼란한 것은 저 간악한 무리들의 끊여, 끊임없는 욕심 때문입니다.
并非全然如此。
꼭 그런 것만은 아니지만 오자서는 일대의 호걸이었다.
伍子胥也是一代英 豪，若非他自己的执 念，田氏又怎 能驱使得了他？
그 자신의 집념이 아니었다면 전씨가 어찌 그를 부릴 수 있었겠느냐.
哦，说起伍子胥，你看这
이것 좀 보세요.
这确实是 伍子胥的魂。
이건 확실히 오자서의 혼식이다.
魂石。
具有异能之人，死后神力 不散反聚。
혼식이요? 이 능력을 가진 자가 죽으면 그 신력이 뭉쳐 이러한 혼식이 만들어진다.
你得了伍子胥的 魂石，便可以 借 用他的 力量，也 算是意。
그대가 오자서의 혼식을 얻었으니 이제 그의 힘을 빌릴 수 있게 되었다. 이 또한 의외의 수확이로군.
可我并不想要他的力 量，我 只想从他口中问出真相。
스킬 훔치기 같은 건가? 그가 진실을 밝혀주길 바랄 뿐입니다.
我要再 去寻那另外两人， 我不会放弃的。
나머지 두 사람을 찾으러 갈 겁니다. 절대 포기하지 않을 거예요. 계속 가서 배신당하고 하겠네. 아, 그래서 일, 이, 삼, 사. 보자, 한번 써보자. 여기선 안 써지네. 뭐 줄 거 없습니까? 일단 저장 한번 하고. 아, 아, 혼식이 다섯 개 있고 그 중에 네 개만 쓰네. <laughs> 오자서의 고속 참격을 이용해 공간을 찍고 모든 것을 빨아들이는 검은 구멍을 생성해 주변의 적을 찍고 일정량의 피해를 입힌다. 이거 쓰면 무적인가? 한번 써봐야겠네.
计较，这
是我。
음흠.
里自古就是禁地，也只有你会 来，只有你能和我说 说话。
금역이었으니 당신밖에는 올 사람이 없겠죠. 저와 이렇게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것도 당신뿐이고요.
你为什么不离开这里呢？
왜 이곳을 떠나지 않는 거죠?
去外面的世界 看看。
바깥 세상을 돌아보고 싶지 않나요?
我不敢，我幼时跌落 海 中溺亡，却一直不甘 心就此离开父母亲。
전 못합니다. 전 어릴 적에 바다에 빠져 죽은 뒤로 줄곧 억울함에 이곳에 머물렀죠. 그럼 이미 죽은 사람이란 거잖아. 나오면 안 되지. <laughs> 제 혼백은 새가 되어 이 동해를 메우고자 했어요.
我的魂魄化身小 鸟，想 要填平东，我只是恨我的 早夭，让我无 法再陪伴。
다시 부모님 곁으로 돌아갈 수 없다는 게 슬플 뿐인데 전 오히려 그런 바보 같은 짓을 했네요.
但是我却做了那么可笑的 事情。
如今炎帝后也已去，你们不是可以 一家团聚了吗？
지금은 염제께서도 이미 돌아가셨는데 그럼 다시 서로 만날 수 있지 않나요?
本意如此，
원래라면 그래야 맞겠죠.
可是数年前，天河不 知道用了什么办法，在人间和黄 泉之间 打开对人间留有执念的不少 怨魂都趁机而出。
하지만 수년 전 전하가 무슨 방법을 썼는지 인간계와 황천 사이에 균열을 만들어냈어요. 그래서 인간계의 잡념을 푸는 수많은 원혼들이 그 틈으로 빠져나왔죠.
不知道是不 是我之前的怨念 太重，这次也被波及，
그래서 지금 혼령들이 자꾸 돌아다니는구나. 제 원념도 커서 그랬는지 이번에도 영향을 받고 말았어요.
不知道该怎 么回 去。
그래서 이제 어떻게 돌아가야 할지 모르겠어요.
又是那田和。
또 전화인가?
如今我只敢守在这里，生 怕再造下 更大的灾祸，污了父 亲的圣名。
이제 전 그저 이곳을 지킬 수밖에 없어요. 더 큰 화를 불러 아버님의 이름을 더럽힐 순 없어요. 결국 그 전씨를 해결해야 이 문제가... 위에 저거 뭐지?
똑같이 생긴 친구들이 많네. 아, 위는 머리는 사람인데 하체는 새였구나. 그럼 이게 다 새라는 소리야? 헐. 배경도 그렇고 이 지역은 참 신기한 게 많네.
恍惚记得很久前听前辈 老人们说过，田氏在水岸 边修 造了一座别院，很多宫女歌伶 都被圈养在那里，成为士大夫们手里的玩物。
오래전 어르신들이 말씀하셨던 것들이 기억난다. 전씨는 해안에 별장을 하나 지었었다. 많은 궁녀와 무희들이 그곳에 끌려가 사대부들의 장난감이 되었다.
虽然有些不可思议，
비록 이상한 점이 있지만 아버지가 돌아가시던 그날 밤 징서가 이곳에 나타났었다고 한다.
但是我在父亲死的那天见到的 征书，也有传闻说 他在这里出现过。进入这样一座 毫无戒备的 宫院，实在不是什么难题。
이런 무방비 상태의 궁에 들어가는 일은 전혀 어렵지 않은 일이다. 너에게 어려운 일은 대체 뭐야? 뭐지? 음,
请问，
你居然看得见我？
저기 내가 보인다고? <laughs> 유령들이 흔히 하는 대사.
嗯，
내가 보이니?
你是谁？
넌 누구지?
为什么到这里来？
여기 왜 온 거지?
呃，刚才进来的那个人，我是他的随扈。
방금 들어간 사람의 수종이옵니다.
哦，是 吗？
아, 너도 놀러 온 건가?
那你也快进去吧。
어서 들어가 봐.
他们摆弄这 块石板已经 很久了。
저들이 이 석판을 가지고 논 지도 아주 오래됐으니까.
要怎么做？你不教教 我？
어떻게 해야 합니까?
这是此处的布 局，用石板连通那些 闪光的 房间，才能打开封印。
이건 이곳의 배치다. 석판을 이용해 저 빛나는 방들을 연결해야만 봉인을 풀 수 있다.
那我试试。
한번 해볼게.
喏，这块石 板给你吧，我留着也没用。
자, 이 석판을 내게 줄게. 내겐 쓸모 없으니까.
还愣着干嘛？ 那些闪光 的房间中都可以 寻到石板，找全所有的石板 就能通往 别院深处 了。
멍하니 뭘 하고 있는 거야? 저 빛나는 방들에게서 모두 석판을 찾을 수 있을 거다. 석판을 모두 찾으면 별장으로 가는 문을 열 수 있다.
多谢指点。
아, 결국 또 탐험이네. 아, 그러면 저 빛나는 곳으로 가야 되는 거니까 이렇게 하면? 아, 그럼 저기 열린다. 아, 그러면 이제 썼던 걸
左侧高台通路已经洞开，不为看一眼少一 眼而
您为什么？
보다 보니까
已。
如果有 无法去到之处，还 请 您指点迷津。
보였을 뿐이야. 어서 가. 들어갈 수 없는 곳이 생기면 좀 도와주세요. 아, 저거를 이제 하나씩 넣어가지고 필요한 건 필요한 데다가 끼웠다가 뺐다가 하면서 가야 되는구만. 어머나. 불길에 뛰어드는 불나방이 되진 말라고. 아야. 아, 진짜.
음. 오케이, 새로. 얻을 때마다 보스랑 싸워야 돼?
这石板，没 错，慢着，石板中似乎曾有一 些早先的记忆 画。
별장으로 가는 단서야. 잠깐. 옛날의 기억이 담긴 그림이 있는 것 같은데.
兄长，你听到那个郑国太子都说了什么？
저 정나라의 태자가 뭐라고 했는지 들으셨나요?
说了什么？
뭐라고 했느냐?
这可恶的狂生说：“ 人 各有 偶，其大非吾偶也。
저 오만한 놈이 사람은 각자 짝이 있는데 제 나라는 대국이므로 자신과 맞지 않는다 했답니다.
”他这是向父亲拒绝这门亲事，难道说被 他发现了？
아바마마께 혼사를 거절한 것인데 설마 그가 알아챈 걸까요?
我们两人的事情如 此隐秘，不会有人知道的。
우리의 일이 이처럼 은밀한데 그 누가 어찌 알 수 있겠느냐.
就算有流言，也不会传到父亲耳朵里。
설령 소문이 난다 하더라도 보아의 귀에 들어가진 않을 거야.
你 放心吧。
걱정하지 마.
兄长，那我们以后……
음...
那是自然。你真美呀，哪像人间的女子，简直像是妖狐转世。
아... 서로 불륜을 저지르고 있는 상태로군. 여우요괴 같구나.
呸，哪有这样？我就算是妖精，织出秘密情丝，牢牢缠住你我， 永 不分 离。
거미줄을 쳐서 우리 꽁꽁 묶고 영원히 떨어지지 않게 말이에요.
看来这对白衣男女是体现这石板中怎么？
그러게. 왜 이런 그림이 있는 거지? 난 이유를 알 것 같은데. <laughs> 어? 불이 켜졌다. 저 불은 무슨 의미일까? 이거 일단 빼고. 그럼 여기랑 여기를 연결하면? 그렇지. 가자. 스토리는 너무 좀 뻔한데? 생각보다. 아이고. 선익 스킬 완벽으로 상쇄 가능. 관통 공격은 방어 불가. 아이씨. 우와, 다 맞는다. <laughs> 아, 너무 아픈데? <laughs> 데미지 다 들어오잖아. 방어 가능하다며. 잠깐, 어디까지 한 거냐? 아, 일단 불은 켜졌고. 아, 진짜 아파 죽겠네. 관통 공격은 방어가 안 된다.
그럼 저거 어떻게 해야 돼? 가드를 일단 깨긴 깨야 될 거 아니야? 음. 으아. 저거 어떻게 잡으라고? 으아! 아프다, 아프다. 아, 이거 어떻게 잡으라고, 그러면? 아! 저걸로 깨라고? 헐. 아이고, 아파라, 씨. 아! 아니, 이걸 어떻게 하라고! 아! 아우, 씨. 아! 아오. 아, 죽여라. 아! 어떻게 하라고? 그냥 때려서 깨야겠네. 으아, 아파라. 아, 그냥 이게 답인가 보다. 씨. 오! 뭐야? 아씨. 아! 잠깐, 잠깐. 얘부터 일단 좀 잡읍시다.
아야. 아, 힘들어, 씨. 어... 떨어지면 안 되는 거였나? <laughs> 어이, 깜짝이야. 아휴. 아, 좀! 아, 왜? 으아, 피지컬아. 물약 다 먹었잖아. 황색 석판 세 개만 먹으면 돼?
兄长，你遣人杀了我的夫君，
어, 결국 남편까지 살해했어.
不是你说他发现了我们的事，斥责于你吗？
<gasps> 집착으로 변하고 있다.
可是本是我辜负了他， 他不该死。
에, 죽일 필요까지는 없었겠지.
他若不死，传扬 出去岂非 麻烦？
아, 소문이 퍼져서 곤란해질 것이다.
放心吧，欺强掳弱，他们奈何不了我们。
아, 제 나라는 강하고 노나라는 약하니 결국 이제 노나라의 공주가 좌지우지 흔들리는 건가?
我有何颜面回去见我的孩儿？
오히려 살해를 함으로써 소문이 더 커지게 될 텐데.
那正好，你就留在这里，我们又可以朝夕相对了。
아, 이제 묶어두려고 하는구나. 아이고야.
姑，
是，兄长，只要 能和你在一起，
아이고, 이제 여자마저도 잡혀 살게 되는군. 가자. 일단 여기로 저장하자. <laughs> 아, 어? 그래픽은 예쁜데 스토리가 생각보다 너무 빈약한데요? 양육이 활동 방식 이. 좀 팔천 원이나 주고 샀는데 아쉬운 점은 좀 있는 것 같긴 해. 야, 야, 야! 야, 이 미친! 야, 이게 뭐야! 야! 와, 진짜 잠깐. 어, 이게 뭐야? 잠깐. 기다려라. <laughs> 어이씨.
이것들이 아주 그냥. 오케이. 아니야! <laughs> 자식아. 착지. 어, 잠깐. 저건 나중에 열어야 되는 거겠지! <laughs> 이게 인디게임이라는 거 치고는 좀 만족스럽긴 한데. 띠용? 손님 접대를 해야지. 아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호라라! 오케이. 아이고야. 그냥 대검으로 후드려 패는 습관을 좀 가질까? 너무 루즈해지는데? 어, 근데 되게 그 저런 장벽으로 가지는 그런 긴장감은 좋다. 맵마다 조금 느낌이 다른데?
阁下 可是夏氏征书？
당신이 바로 하징서인가요?
我可不是逆贼，我也不是野种。
난 역적이 아니야. 사생아도 아니라고. 아니, 난 그런 말도 하지 않았는데 뭐 찔리는 거 있으신가 봅니다.
我并没有说。
<laughs> 그러니까 전 아무 말도.
他们都欺负母亲，他 们 还嬉笑，说我长 得像他们。
그들은 내 어머니를 괴롭히고 그 내가 그들을 닮았다고 비웃었어.
我是灵姿季 娇，我想问你，我父亲。
저는 임치의 개강입니다. 개강하죠. 저는 제 아버지에 대해서 묻고 싶을 뿐인데.
混账！我是我父亲的儿子，
식쇼, 난 내 아버지 아들이다. <laughs> 아니, 얘는 뭐 귀가 잘못됐나?
是他们不好，你，
我不曾有笑，
你笑了，我看见你笑了。
아니, 아니 답정너구만 이 자식.
你是不是笑母亲不知检点？
아이, 뒤틀린 욕망을 갖고 계시네.
你是 不是笑我出身不明？
我并无此意，也没有笑。
허허. 딱 한
且听，
大丈夫安身立命，顶天立地，岂容你侮辱？
가지만 묻고 싶은데. 목숨. <laughs> 아니 씨.
拿命！
你能不能好好听人说话？
<laughs> 중국에도 이런 사람이 있구나.
아, 저 장벽 뒤에 있으면 잘 안 보여. 아야. 아, 봤는데. 어, 야, 이렇게 온다고? 아오. 아, 이거. 와, 연속 두 번. 아. 아이고, 아파라. 아프다고요. 그만 좀 죽어라. 아우. 호독.
郑树的尸体中释放出夏姬的魂识，一位 禁锢的母亲得到了 解脱。
하희의 혼백이 예방되었다. 갇혀있던 어머니는 드디어 자유를 맞이했다. 아, 그, 그 두 부부의 아들이었구나. 아, 그래. 그런 마음 가질만 했네.
兄长，父亲要将我嫁到鲁国去，这可如何是好？
노나라로 시집 보낸다고 한다고?
现在可是我保住太子之位的关键时刻，不能节外生枝。
아이고, 이렇게 토사구팽 당하나?
你先安心去，等我当了国君，一定去把你接回来。
아이고, 가면 돌아오지 못할 텐데.
兄长，可不要忘了我，我等着你。
절 잊으시면 안 됩니다. 기다릴게요.
就算你嫁到天边去，也 逃不出我的掌心。
늘 나의 수중에 있을 것이야.